유방통이 있다 그래서 곧바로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동반되어 있는 다른 증상들이 있는 경우에는 빠른 시간 내에 병원에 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인병원에서 유방갑상선외과 진료를 보고 있는 신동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유방외과를 찾게 되시는 다양한 증상들과 저희 병원에서 시행 중인 검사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방외과를 찾게 되시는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가 바로 유방통증입니다. 이러한 유방통증은 정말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나는데요. 전기가 흐르는 듯한 찌릿한 느낌부터 시작해서 뭐 욱신거리는 느낌, 콕 찌르는 느낌, 전반적인 불편감 등 다양한 증상 양상으로 나타나고는 합니다. 또한 발생하는 방향 자체도 한쪽 방향 또는 양쪽 방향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발생 부위 자체도 유방의 여러 부위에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유방통증을 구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구분 기준은 발생 주기와 발생 부위에 따른 구분입니다. 이러한 분류에 따라서 유방통증을 나눠보면 크게 주기적 통증, 비주기적 통증, 그리고 유방 외 통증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유방통증으로 유방외과에 내원하시게 되면 이러한 증상의 특징들을 종합하여 저희가 판단하고 진료를 보고 검사 방법을 결정해 드리게 됩니다. 유방통이 있다 그래서 곧바로 유방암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유방암에서 나타날 수 있는 유방통증들도 있습니다. 보통 양쪽 유방에서 동시에 나타나며 월경주기에 연관되어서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통증들은 여성 호르몬 연관 통증으로 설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한쪽 유방에 국한되어 나타나는 통증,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통증, 또 월경주기와 전혀 상관없이 비주기적으로 나타나는 유방통증의 경우에는 유방암을 비롯하여 다양한 유방 내 질환의 가능성이 있으므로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안전합니다. 동반되어 있는 다른 증상들이 있는 경우에는 빠른 시간 내에 병원에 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유방암의 증상 역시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증상들을 몇 가지 소개를 드리면 유두 분비물이 있습니다. 유두 분비물 중에서도 특히 혈성 분비물의 경우에는 유방암을 비롯한 유방 내 종괴에 대한 감별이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유방 내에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종괴가 있는 경우, 그리고 부스럼, 염증, 궤양 등의 소견이 유방 표면에서 오랫동안 지속되는 경우, 유방 표면에 보조개 같이 움푹 패인 흔적이 있는 경우, 그 외 유방 피부 모양이 변화하는 경우 등 다양한 증상 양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유방상에 평소와 다르고 걱정되는 소견이 있을 때는 바로 병원에 오셔서 의료진과 상담하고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가장 먼저 시행해 볼 수 있는 검사들은 영상의학적인 검사입니다. 여기에는 크게 유방 초음파와 촬영술이 있는데요. 각각에 대해 설명해 드리면 먼저 유방을 압박하여서 엑스레이 촬영을 시행하는 유방 촬영술과 초음파를 통해 유방 내부를 관찰하는 유방 초음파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유방 초음파의 경우에는 방사선과 무관하여 증상을 느끼고 찾아오시는 임산부에서도 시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영상 촬영에서 어떠한 문제점이 발견되었을 때는 저희가 조직검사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이러한 조직검사에는 이 밀리미터 두께의 얇은 바늘을 이용하는 중심부 총생검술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진공보조 흡인생검술을 통해 종괴의 절제, 제거와 조직검사를 동시에 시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검사 모두 삼십 분 내외의 시간으로 짧은 시간 안에 진행하실 수 있고 전신 마취 없이 국소 마취로 외래에서 시행할 수 있으므로 부담 없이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혈액검사를 통하여 초기 유방암의 위험 정도를 예측하는 마스터체크 검사나 유방암에 연관된 유전자를 검사하는 브라카 검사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국가암검진의 일환으로서 여성분들은 만 사십 세부터 이 년 간격 유방촬영술을 권고받게 됩니다. 이러한 유방촬영술은 가장 기본적인 유방암 검사로서 진단의 유용성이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러나 우리나라 여성분들의 경우는 유선 밀도가 높은 치밀 유방의 빈도가 높아 유방촬영술의 판독이 제한되어 추가 검사로서 유방 초음파 등의 검사가 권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유방 촬영술과 유방 초음파는 서로 잘 보이는 포인트가 서로 다릅니다. 어, 유방 내에 있는 종괴의 위치나 크기 등을 측정하는 데는 유방 초음파가 굉장히 좋은 검사이지만 미세석회화를 포함한 유방 내에 있는 석회화 소견은 초음파에서는 관찰되지 않고 유방 촬영술에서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석회화 소견들의 어떤 크기, 모양, 분포 등을 통하여 저희가 추가적인 검사나 추가적인 진단을 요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유방 촬영술 검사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유방 초음파 촬영술의 어, 시행 여부는 환자분의 나이, 위험도, 수유 여부, 임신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게 되므로 의료진과 상의하시고 안내를 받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유방 촬영술은 혹과 유선 뭉침을 명확하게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유방 촬영술에서 혹이 의심되시는 경우에는 병원에 오셔서 저희가 유방 초음파를 통해 실제 혹이 있는지 여부를 다시 재검증하게 됩니다. 경과 관찰이 가능한 경우 육 개월 뒤에 다시 초음파를 통해 종괴의 모양, 크기 변화를 확인하게 되고, 그때 제거가 필요한 경우에는 저희가 제거를 안내를 드리게 됩니다.
해가 갈수록 유방암 환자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유방암의 위험인자로 생각되는 것들에는 유전력부터 호르몬제 복용력, 빠른 초경 연령, 늦은 폐경 연령 등 다양한 것들이 있으나 각각이 얼마나 유방암 발생 가능을 높이는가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 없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정기적인 유방검진과 스스로 시행하는 자가검진입니다. 모든 암이 그렇지만 유방암도 마찬가지로 초기 유방암일수록 좋은 치료 성적과 예후를 기대해 볼 수 있기에 빠르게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매달 날짜를 정해놓고 시행하는 자가검진과 권고받은 일정으로 시행하는 영상의학적 검사를 통해 병변을 조기 발견하는 것이 유방암의 가장 좋은 생활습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유방외과에 대해서, 이 유방외과라는 단어 자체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거리감을 느끼시고 어떤 것 때문에 유방외과를 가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유방외과는 유방 속에 있는 유방암뿐만 아니라 유방염부터 시작해서 유방 피부에 있는 질환들까지 유방상에 존재하는 모든 질환들을 커버하고 있는 분과입니다. 유방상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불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병원으로 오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내원하시기 바랍니다.